보호 의무 위반 사고는 보호를 해야 할 책임을 위반, 지키지 않아서 사고가 많아진 거입니다. 그리고 운전자가 안전운전을 불이행하지 않은 거예요. 안전운전하지 않다, 불이행. 그리고 해결 방안은 경찰 단속. 단속은 경찰이 와서 안전운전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는 것을 단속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 단속이라는 단어는 경찰이 나왔을 때 많이 쓰고 강화는 이제 그 단속을 더 많이 많이 하는 거예요. 이 반대 단어는 약화입니다. 아동에게 교통안전교육 확대, 이제 안전교육을 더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확대 반대는 축소입니다. 그럼 첫 번째 스쿨존 교통사고 발생 현황을 볼 건데요. 먼저 스쿨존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스쿨존은 이 학교 앞에 여기는 모두 스쿨존으로 30km로 달려야 돼요. 이제 30km로 달리지 않으면 이제 카메라에 찍히거나 경찰이 단속하면 벌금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꼭 어린아이들도 이 신호등으로 꼭 건너야 돼요. 이건 자동차뿐만 아니라 아동에게도 교육을 해야 이제 둘 다 피해를 보는 일이 없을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써보겠습니다. 인주시 도로교통공단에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스쿨존 교통사고 발생 현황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였다. 첫 번째 그래프입니다. 그 결과 스쿨존 교통사고는 2018년에 10건이었지만, 건입니다. 10건이었지만 2019년에는 30건으로 이제 좀 많아졌어요. 대폭 증가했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10건이었지만 이제 으로. 이었지만 으로 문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번엔 부상자 연령을 볼게요. 자, 첫 번째 7세부터 9세까지 57%, 두 번째 10세부터 12세까지 23%, 셋째 1세부터 6세까지 20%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썼는데요. 교통사고를 당한 부상자 연령으로 7세에서 9세는 57%를 차지했고 10세에서 12세는 23%, 1세에서 6세는 20%인 것을 알 수 있었다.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결과는 나왔기 때문에 others를 써주시면 돼요. 마지막 원인하고 해결 방안인데 제가 아까 단어 의미에 대해서는 설명했으니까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교통사고가 계속 증가하는 이유는 이렇게 어떤 이유인지 좀 더 자세히 써주는 것도 좋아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사고 증가와 운전자가 안전운전을 불이행했기 때문이다. 자, 이유는 뭐뭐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경찰 단속을 강화하고 아동에게도 교통안전 교육을 확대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아야어야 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이제 전체를 쓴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전체 쓴 문장이고요. 동영상을 멈추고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78회 토픽 53번 예상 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